안녕하세요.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어, 정진욱 목사입니다. 어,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을 보면요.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함이라. 세상에서는 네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는 말씀과 같이 문제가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모든 문제가 잘 해결되기를 바라는 일은 사실 헛된 희망이라고 세상은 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만나는 문제를 해결하는 일에 소망을 두기보다는 하나님을 찾는 일에 더 힘을 쓰라고 하나님 말씀은 얘기합니다. 너희가 세상에 환난을 당하거나 어려움이 있어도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즐거워하고 내게 영광을 돌리는 일은 어떠한 상황에도 가능하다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빛은 어둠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자에게 가장 빛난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귀한 명절이고 또 우리 스스로 하루의 육체와 정신을 깨우는 이 새벽에 어떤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올바로 반응하며 세상에서 우리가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하여 세상을 이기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내가 너를 은혜로 너를 만족해 준다. 근데 이 만족이라는 하나님의 은혜는 그날그날 주어짐으로 미래와 과거에 살지 말고 현재를 사는 법을 배워야 주어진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 보면요. 나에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에 대해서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약한 데서 강해진다. 이 모든 것은 주님만 의지하는 데 달려있다는 거죠. 언제요? 지금 현재, 지금 이 순간. 우리의 마음은 너무나 쉽게 미래에 대한 염려로 흘러갑니다. 또 많은 시간 과거를 돌아보는데 허비합니다. 현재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 멋진 순간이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데 눈치를 못 채면서 말입니다.
그것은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과거와 또 미래를 통하여 만족을 얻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순간순간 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내가 주는 만족을 누리라고 주님은 오늘도 성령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오 절의 말씀처럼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하신 말씀처럼 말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어, 과거와 미래를 살 때도 주님의 은혜가 필요했지만 지금 여기를 살아가기 위해서는 더더욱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어, 하나님께서 받은 은혜를 주어지는 것 자체가 우리의 본성을 거슬러야 하죠. 매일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수많은 상황에 마주하게 되고 그때마다 하나님께 도움의 손길을 건네며 기도하는 습관은 우리의 본성과는 거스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도움을 필요하고 하나님이 주는 은혜를 바라며 필요한 모든 것을 주고 너와 항상 함께 할 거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내 은혜는 내일로 족하다라고 하시는 말씀을 통해서 빌립보서 사 장 이십, 십구 절의 말씀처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신 하나님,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 그날로 족하리라고 얘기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오늘 하루 주시는 영광스러운 도전은 뭐냐? 살아계신 예수님과 동행하는 하루, 예수님을 신뢰하는 하루, 예수님의 사랑을 하, 하, 신뢰하는 하루, 예수님과 동행하는 바로 이 순간이 가장 귀하고 아름답고 축복과 기적이 있는 순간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이러한 아름다운 축복과 기쁨과 감사함 가운데 주님과 나오는 친밀한 교제로 가슴 깊이 성령 충만하셔서 누구를 만나든 어떤 사람들을 만나든 선교의 도구, 사랑의 도구, 행복의 도구, 축복의 도구, 은혜와 기적의 아름다운 하나님의 귀한 기적의 샘물 되시는 아름답고 귀한 은혜의 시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